안녕하세요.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용암동 서희 스타일스 25평 경매물건입니다. 해당 물건은 서희 스타일스 201동 2401호이고 총 층수는 26층입니다. 감정가는 1억 9900만원이고 2차 경매가는 1억 5900만원입니다. 매각 기일은 2023년 8월 30일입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1월이고 건설사는 서희건설입니다. 단지 규모는 총 5개동 318세대 규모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20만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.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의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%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. 경매는 비딤돌 신혼부부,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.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. 경매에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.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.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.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. 좋아요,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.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